수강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한국경제성장사 강좌를 맡은 김낙년입니다. 이번 강좌를 통해 만나게 되어 반갑습니다. 이번 강의는 10번째 강의로 박정희 정부 시기에 이루어진 고도경제성장을 다루고자 합니다. 박정희 정부의 경제개발 전략은 수출지향적 공업화라는 특징을 가지고 있는데 그 내용이 무엇이고 어떻게 형성되었는지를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그리고 경제개발을 위한 중요한 정책 수단으로서 금융을 장악하고 정책금융을 수출 증대와 중화공업화를 위해 배분하였는데 그 의의에 관해서도 생각해 보겠습니다. 박정희 정부는 한일 국교 정상화, 한국군의 베트남 파병, 중동 건설 수출 등을 추진하였습니다. 특히 한일 수교를 통해 일본으로부터 수입한 기계와 중간재를 한국의 노동력과 결합하여 노동집약적인 경공업 제품을 생산하고 이를 미국 등의 세계시장으로 수출하는 가공무역 체제가 형성되었습니다. 나아가 70년대에는 권위주의 체제가 강화되면서 중화공업화를 위해 정부의 선별적인 산업정책이 한층 강력하게 추진되었습니다. 이러한 가공무역 체제와 중화공업화 정책의 의의와 한계를 살펴보겠습니다. 이승만 정부는 1960년에 4.19 혁명으로 퇴진하였습니다. 그 후 헌법을 개정하여 대통령 중심제를 내각 책임제로 바꾸었고 장면을 수반으로 하는 민주당 정부가 들어섰습니다. 그러나 이 정부는 1961년에 5.16 군사 쿠데타로 전복되었고 헌법을 다시 대통령 중심제로 개편한 후 박정희 정부가 출범하였습니다. 혁명 공약으로 반공을 국시로 삼으며 민생고를 시급히 해결하고 국가 자주경제 재건에 총력을 경주한다는 것을 내걸었습니다. 반공을 제일 앞에 내세운 것은 군사정부가 좌익 세력과 연루되어 있다는 미국의 우려를 불식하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경제에 관한 공약에서 드러나듯이 박정희 정부는 경제개발을 우선적인 목표로 설정하였고 이를 추진하기 위한 체제를 갖추고자 하였습니다. 먼저 정치 및 관료기구를 개편하여 정치 권력의 중앙 집중과 행정부 우위의 체제를 만들고 이를 기반으로 경제개발 계획을 강력하게 추진하였습니다. 예컨대 1961년에 경제기획원 설립이 그 전형을 보여줍니다. 경제기획원은 건설부로부터 계획 업무를 인수하였고 재무부와 내무부로부터 각각 예산국과 통계국을 흡수하였을 뿐만 아니라 외자 도입에 대한 통제권도 장악하여 경제정책 결정의 중심적인 지위에 서게 되었습니다. 그 장관을 부총리급으로 한 것은 경제부처 간에 있을 수 있는 마찰을 조정하고 규제하는 권한을 부여하였습니다. 그 결과 박정희 정부에서 행정부는 내부적으로도 신속하고 유연한 정책 결정이 가능하게 되었을 뿐만 아니라 외부로부터의 영향력에 대해서도 상대적으로 자립적인 지위를 누릴 수 있었습니다. 정부는 후수라는 다양한 통제 수단을 통해 민간기업이나 압력단체에 대해서 우위에 서 있었고 의회나 정당과 같은 정치 세력의 영향으로부터도 상대적으로 차단되어 있었습니다. 이것은 강한 국가 또는 경성국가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는데 정치적으로 권위주의적인 성격이 강화되는 한편 정부의 경제정책 전환을 용이하게 하고 정책 집행의 효율성을 높이는 조건이 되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박정희 정부가 1950년대 이후 보호주의적인 경제체제 하에서 형성된 기득권 세력의 이해관계를 단절하고 대외지향적인 전략으로 정책을 전환할 수 있었던 것도 이러한 특성에 기인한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박정희 정부의 경제개발을 향한 의지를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것이 경제개발 계획의 추진이라 할 수 있습니다. 경제개발 계획은 시장 기구를 전제로 하여 민간을 정부의 정책 의도에 순응하도록 유도하는 계획이며 계획경제 체제에서 실시되는 지시경제하고는 다릅니다. 경제개발 계획의 의의는 계획의 수립과 집행 과정에서 민간과 정부가 가지고 있는 관련 정보들을 효과적으로 동원하고 활용할 수 있었다는 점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즉, 개발 초기에 정부가 경제개발을 향한 강력하고 지속적인 정책 의지를 표명하고 경제 발전의 장기 전망을 제시한 것은 민간의 의사결정에 따르는 불확실성을 줄여 투자를 촉진하는 효과를 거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계획의 수립과 집행 과정에서 민간과 정부 간에 또는 정부 부처 내부에서 정보의 상호 교류가 촉진되고 복잡한 경제 실상이나 성장의 애로에 관한 관료들의 인식과 정책 능력을 높이는 데에도 기여한 것으로 평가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경제개발 계획이 처음부터 일관된 방향을 가지고 추진된 것은 아니었습니다. 특히 1960년에서 62년에서 66년의 제1차 5개년 계획이 1964년에 보완계획으로 변경되지 않을 수 없었던 것은 당초 경제개발 계획의 방향을 놓고 한미 간에 벌어진 갈등의 산물이었습니다. 박정희 정부의 초기 공업화 전략은 내포적 공업화라고 할 수 있는데 다음과 같은 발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즉 기간산업을 건설해서 자립적 경제 구조를 구축해야 하며 신고전파 경제학의 비교우위 원리에 따라서는 이를 달성할 수가 없고 국가가 자원 배분을 통제하는 국가 주도의 경제개발 전략을 강력히 추진해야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자립경제를 향한 강한 의지를 갖고 있다는 점에서 민족주의 이데올로기의 색채를 뚜렷이 띠고 있었으며 그 수단으로 시장이나 국제분업의 원리를 불신하고 국가 주도로 경도되어 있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제1차 5개년 계획에는 당초 이러한 지향이 담겨 있었습니다. 의욕적으로 높은 성장률과 투자율을 목표로 내걸고 이를 위해 종합제철소와 같은 기간산업을 조속히 건설하고 이를 위한 자금으로 내자를 동원하고자 하였습니다. 당시 미국의 원조는 빠르게 줄고 있었고 외국에서 차관을 도입하는 것도 여의치 않자 내자 동원의 한 방법으로 구상된 것이 통화개혁이었습니다. 1962년 6월에 당시의 화폐인 환화의 유통을 금지하고 새로운 원화를 발행하여 10환을 1원의 비율로 교환해주는 조치였습니다. 이것만으로는 통화의 단위를 10분의 1로 바꾼 redenomination이라고 할 수 있지만 이때 일정 금액 이상을 예금으로 동결하여 인출하지 못하게 만들었습니다. 이것은 나중에 설립되는 산업개발공사의 주식으로 출자하도록 하여 산업자금으로 동원한다는 것이었습니다. 이것은 사유재산을 침해한 조치로서 경제에 큰 충격을 주었습니다. 미국은 이 조치가 정부에 대한 기업의 신뢰를 떨어뜨리고 오히려 투자를 저해하는 역효과가 크다고 보아 예금 동결 해제를 요구했습니다. 그리고 통화개혁의 추진자들이 산업자금으로 동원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했던 시중의 부동자금의 규모가 당초 예상에 크게 미치지 못했습니다. 결국 통화개혁은 혼란만 초래한 채 동결한 예금을 해제하였습니다. 즉 내자를 동원하고자 했던 시도가 실패한 것입니다. 기간산업을 핵심으로 보았던 종합제철소의 건설 구상도 좌절하였습니다. 이를 위해서 대규모의 자금과 기술을 해외에 의존할 수밖에 없었는데 이를 제공할 수 있는 선진국은 그에 대해 부정적이었습니다. 즉 당시 한국의 실정에 비추어 볼 때 이러한 구상은 국제분업의 원리에도 맞지 않아 효율적이지 않을 뿐만 아니라 사업성도 없어 실현되기 어렵다고 보았습니다.
이 과정에서 제1차 5개년 계획은 좀 더 현실적 방향으로 수정이 불가피하게 되었는데 1964년 1월에 이를 담은 보완 계획이 발표되었습니다. 그에 따르면 경제 성장률과 투자율이 하향 조정되고 종합제철소와 같은 대규모 건설 계획도 삭제 또는 유보되었습니다. 당시 국가주의적 지향을 보여주던 교도자본주의, 즉 지도받는 자본주의라는 표현이 사라지고 민간기업의 역할이 보다 중시하는 방향으로 변화가 나타났습니다. 특히 주목되는 것은 수출의 가능성에 대한 인식의 변화였습니다. 처음에 기대했던 농산물이나 광산물보다는 경공업과 같은 노동집약적 공업제품 중심으로 수출을 늘리는 방향으로 계획이 바뀌었습니다. 이것은 1960년대 초반에 실제로 이들 공업제품의 수출 실적이 기대 이상으로 크게 늘어난 것에 고무된 것입니다. 군사정부의 초기에 강하게 표출되었던 내포적 공업화 전략이 미국의 반대와 현실의 벽에 부딪히면서 좌절하게 되었고, 그 결과 수출지향적 공업화 전략으로의 전환이 나타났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를 전후하여 수출을 촉진하는 정책들이 잇따라 시행되었습니다. 먼저 환율을 현실화하는 조치가 이루어졌습니다. 그림 9-5에서 본 바와 같이 공정 환율을 1달러에 130원에서 257원으로 거의 두 배로 대폭 인상하여 시장 환율에 접근시켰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동안 환율을 낮게, 즉 원화 가치를 높게 규제한 것이 수출에 불리하게 작용하였는데 이를 바로잡은 것입니다. 그와 함께 수출에 대한 내국세와 관세를 감면하였습니다. 특히 수출용으로 투입되는 수입 원자재 및 자본재에 부과된 관세를 환급해 준 것은 투입재를 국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게 함으로써 국내 시장 보호로 인해 수출이 저해되지 않도록 하는 의미가 있었습니다. 수출 실적에 따라 파격적으로 낮은 금리로 자금을 지원하는 수출금융제도가 시행되었습니다. 이러한 금전적인 수출 인센티브를 부여한 것에 그치지 않고 수출 촉진을 위한 행정력이 광범하게 동원되었습니다. 상공부는 1962년부터 품목별, 지역별 및 대상국별로 연간 수출 목표를 책정하고 거기에 기업을 동원하였습니다. 특히 대통령이 직접 주재하는 수출 진흥 확대 회의가 1965년부터 매달 개최되어 수출 진흥을 위한 주요 정책을 모색하고 실행하였습니다. 거기에는 관료뿐만 아니라 경제단체장, 주요 은행장, 학계 대표, 그리고 일선에서 수출을 담당하는 민간기업 대표들이 참석하여 수출상의 애로를 개진하고 이를 타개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였습니다.
그 외에도 대한무역진흥공사는 해외 지점망을 확대하여 수출 대상지의 시장 정보를 수집해서 수출 기업에 제공한다든지 불량품의 수출로 한국 수출 기업 전체의 명성을 떨어뜨리지 않도록 수출품에 대한 품질 관리를 강화하기도 하였습니다. 또한 수출의 날을 지정하고 뚜렷한 수출 실적을 올린 수출업자에게 대통령이 직접 산업훈장을 수여하는 등 다양한 비금전적인 지원수단이 활용되었습니다. 이러한 행정적인 지원은 수출 목표를 설정하는 정부와 이를 실행하는 민간 기업이 정보를 공유하고 정보를 공유하는 폭을 넓히고 장기적 관점에서 수출에 투자할 수 있게 함으로써 가격 인센티브 못지않게 수출을 촉진하는 효과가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그야말로 수출로 나라를 일으킨다라는 기치를 내걸고 수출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국가의 총력을 동원하였다고 할 수 있습니다. 수출 환율 현실화 조치는 다른 한편 수입의 원화 가격을 높이기 때문에 수입을 억제하기 위한 양적 규제를 완화할 수 있게 하였습니다. 1957년에는 허가된 품목만을 수입할 수 있는 포지티브 리스트 방식에서 규제된 품목 외에는 모두 수입이 허용되는 네거티브 리스트 방식으로 수입 규제가 완화되었습니다. 한편 1960년대에는 외자 도입을 촉진하기 위한 제도가 정비되었습니다. 1950년대 말부터 미국의 원조가 감소되기 시작하였고 원조 방식도 점차 무상원조에서 개발 차관 형식으로 변경될 것이 확실시되고 있었기 때문에 수출 촉진과 함께 외자 도입이 이에 대한 대응책으로 모색되었습니다. 1960년 외자 도입 촉진법, 1962년에 외국 차관의 지급 보증에 관한 법률 등이 제정되었고 이들 법률은 66년에 외자 도입법으로 통합되었습니다. 외국 차관에 대한 정부의 지급 보증, 차관 및 기술 도입과 외국인 직접 투자에 대한 각종 조세 감면 등이 유인으로 작용하여 그 후 외자 도입이 급증하였습니다. 이상의 정책은 1950년대와 비교하여 대부분에 대한 정부 개입을 줄이고 개방의 이점을 적극적으로 활용하였다는 점에 큰 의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것은 당시 수입대체 공업화 전략을 고수하였던 다른 개도국과는 달리 한국 경제의 성공을 가져온 요인의 하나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러한 정책을 단순히 시장 자유화 정책으로 보기는 어렵습니다. 후술하듯이 금융시장에 대한 정부의 개입은 오히려 강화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내포적 공업화에서 수출지향적 공업화 전략으로 정책이 전환된 이후에도 자립경제의 구축을 위해 기간산업을 건설하고자 했던 내포적 공업화의 민족주의적 지향이 사라진 것은 아니고 후술하듯이 중화공업화의 추진으로 되살아나게 됩니다.